묘서동처 민주당과 민주당 혁신위를 두고 쥐와 고양이가 동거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민주당 혁신위가 1호 혁신안으로 불체포 특권 포기를 제시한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1호 혁신안은 상습 방탄정당의 오명을 씻는 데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혁신위인지 이 대표 호신위인지 분간이 안 됩니다. 1호는 절반의 실패로 시작했으니 2호 혁신안이라도 제대로 내놓기 바랍니다. 탈괴담 정치 선언을 제안합니다. 묘서동처 민주당과 민주당 혁신위를 두고 쥐와 고양이가 동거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민주당 혁신위가 1호 혁신안으로 불체포 특권 포기를 제시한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당대표를 비롯해서 소속 의원 4명이 불체포 특권은 특권대로 실컷 다 누려놓고 사과 없이 큰 결단이라도 하는 듯 하니 특권 포기 뒷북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김기현 대표 연설을 포장만 바꾼 짝퉁이자 시작부터 절반의 실패입니다. 1호 혁신안은 상습 방탄정당의 오명을 씻는 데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혁신위인지 이 대표 호신위인지 분간이 안 됩니다. 1호는 절반의 실패로 시작했으니 2호 혁신안이라도 제대로 내놓기 바랍니다. 탈괴담 정치 선언을 제안합니다. 내송송 구멍탁 광우병 선동, 전자파 튀김 참외, 사드 선동에 이어서 후쿠시마 괴담까지. 괴담 선동은 한국 정치를 골병들게 만든 민주당의 악습입니다. 거짓 선동으로 국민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고 과학적 사실로 경쟁할 것을 요청합니다. 괴담 현수막부터 내리기 바랍니다.